요나를 가리켜 너라는 주어가 있는 모든 문장들은 박넝쿨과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박넝쿨과 함께 사는 거예요. 박넝쿨이 그의 삶의 전체예요. 그러나 십일 절에는 주어가 요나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바뀌는데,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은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원수이고 차라리 망했으면 좋을 사람도 사랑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구원을 받고 살려내야 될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대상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 예수님이 당신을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관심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관심이 박넝쿨에만 있지 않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조금 더 소유하고 조금 더 차지하고 조금 더 얻고자 하는 그것만 말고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한 관심, 하나님 일에 대한 관심, 영적 일에 대한 관심을 조금 더 더 갖기를 참으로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요나는 오래전에 이 땅에 살아간 한 선지자가 아닙니다. 요나는 바로 나입니다. 요나입니다. 요나는 이 땅의 성도들의 모습이고 이 땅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 땅의 성도들이 요나처럼 박넝쿨에만 만족해 있고, 이 땅의 성도들이 영혼 구원에는 관심이 없고, 이 땅의 성도들이 하나님 아끼는 것과는 관계없이 자기가 아끼는 것에만 관심 두고 산다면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의 요나입니다. 요나, 당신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 요나 당신은 무엇으로 인해 기쁨을 얻고 있습니까? 무엇이 당신을 행복하게 합니까? 요나 당신은 무엇을 가장 소중한 가치로 여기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끼지 아니하면 우리는 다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끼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미 버려질 존재였고 망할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아끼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관심을 가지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를 은혜로 붙잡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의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가 본국에 돌아가서 선교 보고를 했습니다. 그 선교 보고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선교사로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선교의 감동을 받고 중국에 가서 복음을 전하리라, 중국 선교사가 되겠다 물어봤습니다.
허드슨 테일러가 왜 선교사로 가려고 하십니까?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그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다 맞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허드슨 테일러가 이런 말을 하나 더 했습니다. 그것만 갖고는 안 됩니다. 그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끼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아끼는 마음을 가져야 우리는 우리의 사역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습니다. 사랑이 아끼는 거지요. 사랑하는 만큼 아끼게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만큼 헌신하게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만큼 드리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아꼈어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을 박넝쿨만큼 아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이 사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너를 아낀 것처럼 너도 나를 아껴줘라. 내가 세상 사람을 아끼는 것처럼 너도 세상의 영혼들을 아껴줘라. 내가 교회를 아끼는 것처럼 너희도 교회를 아껴줘라. 주님이 여러분에게 사랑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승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믿음의 가치관이 세워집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귀한 식구들, 요나처럼 우리는 박넝쿨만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처럼 영혼을 아끼는 마음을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기쁨 내 기쁨, 하나님 소원 내 소원, 하나님 영광 내 영광으로 나타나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